이나도없이나어이건하나먹을어요거하아어 이거 가 없어. 도 없어. 아거하나어하 없어. 이거 하나도 없어. 거하라가 없어. 거지나도하고있는거아니 그런데 두 번째 유명한 시청은 백출장역 대학, 두 번째 유명한 시청은 니 불러준다 불러준다 불러서 빨리 불러, 빨리 오야 아, 이거 봐라 야 이거 야 이거 비싼 야. 케이크네 그래야 야, 태영아 형이 직접가지 사왔어 야. 솔직히 좀잘 꾸몄지 빨리 소님 누가 꾸몄 네 누가 꾸몄어 아왜 이거 진짜 잘 꾸몄다 이거 야야야 타타 이거 네가 먹어 철들 철들어라고 철들어야지, 철들어야지. 건강챙기라고 건강 건강 해야지야 이거 철은 철은 진짜 좀 그래. 들자 야 이거 먹어라 빨리 빨리 음, 먹어라 이거 아, 다 우리 앞으로 다 먹어 철은 먹어야지. 좀 들고 철 제일 많이 먹어야 돼눈 붙고 해피 벌스데이도 먹어. 좋아. 세계 미남 일위 건강해라. 그래, 야내 그래. 어. 사랑도 먹어. 우리 미 세일미로 축하한다. 세일미. 세일미. 야 진짜 생일. 감사합니다. 야 yeah. 예상은 못했었는데 이렇게 멤버들이 챙겨주니까 너무 고맙고 지민아 고맙다. 해피 yeah. 버스데이. 너 구워주 아니야 구워주딱 초코냐? 예 초코네. 초코, 초 나도 나도. 오, 위, 위 위에 거는 정 엄청 진짜 저 빨간 색깔 진짜 저 어, 레몬 향 레몬만큼이. 아 이거 봐 빨간색 맛있어 어, 엄청 좋요 빨간맛 궁금해. 무슨 빨간 <laughs> 그 맛인데? 빨간맛 궁금해. 나왜 고추장 맛 나냐? 응 음. 고추장 맛 나. 저 빨간색 뭐좀 먹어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드디어 어, 2017 12월 30일 KBS 가요대 축제 제가 생일입니다. 아니죠 내일이 생일이죠. 음, 그냥 오늘부터 생일 하려고 생일 케이크 줬으니까 음. 네. 생일 축하 한다태워 아, 화이팅. 반대. 네. <목소리> 아, 오다 아, <laughs>